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투룸부터 3룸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도 1,000만원부터 시작해서 부천 지역 내에서도 저렴한 분양가에 나와 있는 현장이어서 신혼부부의 신혼집으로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입니다. 도보 10분 내로 재래시장, 마트, 편의점, 은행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다양한 노선이 있어서 출퇴근, 통학하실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천 IC가 차량으로 5분이면 진입 가능한 위치에 있어서 고속도로 이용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7호선 신중동역을 버스로 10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서울 동일 평수 대비 1억 원 이상 분양가가 저렴한 현장이어서 강서 지역에서 집 알아보시는 분들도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와 함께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